이럴 수가! 리뉴아 이 녀석! 핸드폰을 가지고 있으면 반납해야 할 거 아니야!
굳이요? 납치하면서 수색도 안 한 그쪽 잘못 아닌가요?
어떻게 된 거야, 아멜리아?
으, 제 불찰입니다. 시장님의 활약에 정신이 팔려서 치밀한 엘프적인 사고를 할 수 없었습니다. 인간의 수...
리뉴아, 괜찮은 것이냐? 어디 다친 곳은 없나?
네, 생각처럼 이쪽의 엘레나님이 과격하진 않더라고요.
자, 참견하지 마, 인간!
이상합니다. 교주님은 왜 그렇게 침착하시죠? 마녀 여왕처럼 분해하거나 초조해하는 기색이 없습니다.
뭐라고? 너 각오해. 내가 언젠가 뭐 하나 빵 터뜨릴 거라고!
오해하지 마십시오. 다 전략입니다. 이렇게 실패만 보여줘서 방심하게 하려는 시장님의 고도의 전략인 겁니다. 앞으로 오백 번 정도 더 실패하면 교주님은 모나티엄과 관련된 사건 사고는 관심도 가지지 않을 겁니다. 그때가 되면 저희가 진심으로 나서면 되는 겁니다.
어, 네? 네! 따, 따라갈게요.
유기견 보호소에서 강아지 집어가듯이 데려가지 말라고!
대단하군, 교주. 어찌 그리 침착하게 행동할 수 있는 거지? 오늘도 많이 배우는구나.
구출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건 아니다, 교주. 네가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다. 엘레나가 겉으로는 모나게 말해도 네 앞에서는 쩔쩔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으니까 말이야.
계속 신세만 지게 되네요. 프론티어 사건들이 일어나면 항상 먼저 나서주시고, 바보같이 끌려간 것도 구해주시고. 아, 죄송합니다. 아무튼 저, 저 결심했어요. 엘레나님의 말을 듣고 깨달았어요. 굳이 제가 수동적으로만 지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너무 나서면 세상이 위험해질까 걱정했었는데 꼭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 이 세상을 지키고 싶어요. 교주님과 함께요.
교단과 더 가까이 지내면 엘레나님도 절 어쩌지 못할 거예요. 그쪽이 더 안전할 것 같고, 또 더 이상 뒷전에 물러나서 혼자 지내다간 저도 힘들 것 같아서요.
좋은 생각이다, 리뉴아. 세상의 짐을 혼자 짊어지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도 없지. 훌륭한 자에게는 훌륭한 동료나 부하가 있어야 하는 법이다.
프론티어 기지랑 교주님의 방을 잇는 내선을 연결해도 될까요? 어? 스마트폰을 왜 그런 식으로 발음하시죠?
어, 어. 그, 그래. 스마트폰을 왜 그렇게 발음하는 것이지?
스마트폰은 도청 위험이 너무 커요. 엘레나님이 무슨 수를 써서든 엿들으려고 할 거예요. 교주님 방이 안전해지도록 제가 내선을 깔면서 검사부터 해야겠네요.
음, 확실히 엘프들이라면 그럴만도 하지.
교주님, 언제든지 제가 필요하면 불러주세요. 아무리 바빠도 제가 어떻게든 찾아가겠습니다. 비록 다른 시공간이었지만 제가 여행을 하면서 익혔던 지식과 경험을 최대한 활용해서 교단에 쏟아붓고 싶어요. 괜찮아요. 저 항상 제 능력을 소극적으로만 사용했거든요. 하지만 이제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그리고 저 보기보다 강하다고요. 시공간을 바꿀 때마다 대부분 도망다니기만 했지만 아무런 힘없이 여행을 해온 건 아니에요. 엘프 기술력의 정점. 비록 실전 경험은 적지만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자신은 있어요. 시간이 곧 저의 무기니까.
어, 힘이 느껴지는군. 엘프들의 기계에서 느껴지는 기운과 마력? 마력이 함께 느껴지는군. 이런 건 처음 보는구나.
미래의 엘레나님께서 왜 저에게 이런 능력을 부여해 주셨는지, 저의 능력과 뜻을 펼쳐보라는 말을 하셨는지 이제는 이해가 가요.
제가 지킬 수 있는 시공간을 찾고 찾아서 종착지라는 곳에 도달했다고 생각이 들면 저의 모든 능력을 사용해 그곳을 지키라는 뜻이었겠죠. 현재의 엘레나님 덕분에 그걸 깨달았으니 결국 다 똑같은 엘레나라는 말이 어느 정도는 사실인 것 같아요. 어느 쪽이 본 모습인지는 제가 결정하기에 달렸겠죠. 제가 어떤 식으로 능력을 사용하는지, 누굴 위해서 사용하는지 스스로 생각은 항상 하고 있지만 제가 누구인지 결정하는 건 결국 제 앞에선 다른 자니까요. 그래서 교주님께 절 맡기고 싶어요. 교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절 인도해주세요. 전 교주님을 믿으니까. 잘 부탁드릴게요. 감사해요. 절 받아들여 주셔서. 그럼 이제 한 가지. 확실하게 매듭 지어야 할 일을 처리해야겠네요.